성경 말씀은 구약 성경 사백구 쪽에 있는 사무엘상 이 장, 사무엘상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사백구 쪽에 있습니다. 사무엘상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나가 이르되 내 주여 당신의 사심으로 맹세하나이다. 나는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무궁하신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어린이 주일이에요. 어린이, 그럼 나이만 작으면 다 어린인가? 뭐 영아, 유아, 유치 이런 발달학에서의 그런 구분도 있지만, 어린이라고 하면 나이 어린 그런 의미도 있지만 자녀들의 의미도 함께 있습니다. 어린 아이 이런 표현을 쓰지요. 그렇다면 이런 어린 아이, 또 우리의 자녀, 손들, 여러분들은 그 존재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 본문은 한나가 하나님께 기도하여 사무엘을 낳게 되었고 감사하여 그 소원대로 갚고자 나와서 하나님께 아뢰는 내용들, 특별히 엘리 제사장 앞에서 그 말을 하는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십칠 절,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기도하여서 허락받은 하나님 주신 자녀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에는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되어 있어요. 이것을 새번역 성경에서는 자식들은 주님께서 주신 선물이요 그랬어요. 기업이라는 표현을 선물, 하나님께서 주신, 오늘 한나의 고백과 같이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자녀.
이런 자녀 혹은 자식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오늘 한나는 그렇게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그 선물을 하나님께 또한 드리겠습니다 라고 서원하고 있어요. 서원을 갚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말 어렵사리 낳은 그 아들을 어떻게 흔쾌히 하나님께 서원하였다고 드릴 수 있을까요? 자녀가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생각하지 않을 때가 많아요. 물론 이것은 전제를 드립니다. 결혼이라는 것, 출산하여 자녀를 낳는다라는 것은 일반 보편적인 것이고, 그렇지 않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미혼, 요즘 비혼이라는 표현을 써요. 결혼하지 않고 독신으로 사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고요. 때때로 성경에도 나와 있지만 자녀를 주시지 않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 아, 왜 성경은 그것만 말하는가? 왜 일방적인 그런 것만 말하는가 오해하지 마시고, 저는 성경의 원리에서 보편적인 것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떤 특수한 상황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좀 이해해 주시고, 그렇지 않은 정말 한나처럼 기도했지만 허락하시지 않는 경우도 있고요. 때때로 어떤 독신의 은사로서 하나님 가정을 이루지 않게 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것 또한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지만 오늘 본문은 일반적인 더 많은 경우에 하나님께서 가정을 이루게 해주시고 가정에 자녀를 허락해 주시는 이것을 주신 본문을 택하여서 제가 말씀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문제는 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녀를 하나님의 선물, 하나님의 기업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이 자녀라는 것이 참 복이라고 생각하고 참 귀하다라고도 생각하지만 때때로는 자녀로 말미암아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자녀 때문에 많은 그런 희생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그래서 한마디로 자녀들이 짐으로 생각하는 그런 경우도 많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딩크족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어요? 딩크족? 또 웬 또 딩크족? 뭐 여러 가지 뭐 욜로족, 딩크족, 뭐 여피족 이런저런 말들을 많이 하는데, 딩크족이라는 것은 의도적으로 자녀를 낳지 않으려고 하는 경우, 결혼을 하였지만 의도적으로 자녀를 낳지 않으려는 그런 맞벌이 부부를 가르치는 말이에요. 그래서 double income no kids해서 결혼할 부부가 함께하지만 자녀는 낳지 않겠다 라는 마음을 가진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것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위기 이후에 급속도로 늘어났다고 해요. 여성의 약 팔십이 퍼센트, 남성의 약 칠십 퍼센트 정도가 경제적인 부담이나 극심한 경제난 때문에, 그래서 이천 년 들어서는 저출산이라는 사회 문제를 일으키는 원인이 되었어요.
여러 가지 다만 경제적인 것뿐만 아니죠. 여성 같은 경우는 경력 단절, 자신이 하고 싶은데 이것들이 사회적인 여러 제한 때문에 어려워지니까 자녀를 낳지 않으려고 하는, 자기 성취를 위해서 그런 경우도 있어요. 여성의 어떤 사회적인 불평등이나 경력 단절 문제 등 여러 가지 문제들, 그간에 수백 조를 썼어요. 통계에 의하면 많은 그 정부에서, 역대 정부에서 그 출산을 장려하기 위해서 수백 조를 썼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많은 재정을 쏟아부으면서 출산 독려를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출산율은 얼마나 되어질까요? 이천이십일 년도 통계에 의하면 출산율이 영 점 팔일 명. 그러니까 가임 가능한 부부에서 여성이 낳을 수 있는, 일생에 낳을 수 있는 그런 출산율이 영 점 팔일. 두 사람이 결혼해서 한 명도 제대로 낳지 않는다. 그러니 인구 통계학자에 의하면 이런, 이런 식으로 하면 우리나라는 앞으로 없어질 나라 중에 하나예요. 왜요? 안 낳으니까. 이십일 년도 통계에 의하면 평균 초혼 연령이 남자는 삼십삼 점 사 세, 여자는 삼십일 점 일 세예요. 다 서른 살 넘어가는 게 이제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한국은 이미 초저출산 국가예요. 세계 일 위입니다. 이것도 당당하게 일 위예요. 결혼도 안 하고 혹 결혼했어도 자녀를 안 낳으려고 하는 그런 원인은 여러 가지 말씀드렸죠. 사회적인 불평등도 있고요, 경제적인 그런 어려움도 있고요, 경력 단절에 따른 부담도 있고요. 그러니 자연스럽게 결혼도 기피하게 되어지고 출산도 기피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결혼은 더 늦어지고 출산율은 적어지고, 이런 안타까운 현실이 우리 눈앞에 있어서 어린이들 보는 것이 참 드물어지는, 초등학교가 계속 지금 통폐합되며 줄어든다는 거 아십니까? 가까이는 초등학교가 통폐합되었어요. 그나마 요즘 조금 학생 수가 조금 나아지는 게 뭐 때문인지 아십니까? 다문화 가정이나 외국인 이주 노동자에 의해서 채워져서 아예 반 하나가 아예 그런 반들이 있을 만큼, 그리고 그런 외국인 부모들의 파워가 더 세대요. 수적으로 좀 많아지니까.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결혼과 출산은 하나님의 뜻이에요.
성도의 결혼, 출산율 저하는 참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특별히 코로나십구 때문에 작년도 재작년도에 이 결혼율은 훨씬 떨어지고 있어요. 전체 다 해서 이십만 쌍이 안 되는, 결혼을 안 하는 거죠, 아예. 뭐 제한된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십구의 사태 때문에 제한된 것도 있지만 이런저런 것 때문에 결혼을 못한다. 특별히 코로나십구라 대면 접촉이 어려워지니까 연애할 시간도 없고 연애할 환경도 안 되고, 그러니까 연애조차 안 되는 결혼을 어떻게 하겠으며, 결혼을 안 하는데 어떻게 자녀를 출산할 수 있겠느냐고요. 흔히 어른들 하는 말이 있죠. 하늘을 봐야 별을 따죠. 이게 현실이에요. 그게 교회 밖의 일이 아니라 교회 안에 오늘 우리의 현실이기도 합니다. 이런 심각한 문제를 우리는 신앙 안에서, 말씀 안에서 잘 살피고 여기에 대한 대안들을 제시하고 우리가 솔선하여서 이 부분들을 실천해야 마땅한 것입니다. 어린이주일 선물 하나씩만 준다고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역대 정부에서 많은 그런 돈들을 쏟아부었지만 여전히 이 일들은 이루어지지 않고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안타깝지만 교회 밖의 사람들은 물론이거니와 교회 안에 교인들 가운데서도 자녀는 더 이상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사태가 오늘의 현실입니다. 그런데 왜 한나의 고백도 있고 성경적인 분명한 가르침에서 자녀가 왜 하나님의 선물입니까? 왜 자녀를 우리는 품고 나아가야 합니까? 첫째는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이에요. 창세기 일 장 이십이 절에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명령이에요, 명령. 자녀를 많이 낳아서 자녀를 잘 길러라. 이게 하나님의 명령이라니까는요. 일반적인 명령이에요. 제가 말씀드린 건 특수한 독특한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서 있는 분들은 제외를 말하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에는 결혼에 대한 명령을 주십니다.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 한, 합하여 한 몸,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결혼에 대해서 명령이에요. 권고가 아닙니다. 이룰지로다. 이렇게 명령을 하셨어요. 그러므로 가정을 이루고 자녀를 낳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기 때문이에요. 말씀드린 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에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자식들은 주님께서 주신 선물이요, 이렇게 번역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한나는 이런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사무엘을 낳았는데 이 자녀인 사무엘이 어떤 존재냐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 첫째는 기도로 낳은 자녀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십육 절에 한나가 이르되 내 주여 당신의 사심으로 맹세하나이다. 나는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뭘 기도했어요? 이십칠 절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자녀를 달라고 기도했던 거예요. 그러니 자식은 어떤 존재라고요? 기도로 낳은, 기도하여 하나님께 원하여 하나님께 청원하여서 얻은 자식인 거예요. 기도하는 어머니 한나의 기도로 사무엘이 태어나는 것입니다. 성도의 가정에서의 자녀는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아뢰고 기도 응답으로 하나님께 받는 이런 자녀가 복된 자녀요, 선물이요, 상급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정을 이루는 일에 힘써야 될 것이고, 가정을 이루었으면 자녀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도록 간절히 기도해야 마땅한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믿음의 자녀들은 기도로 얻어지고 기도로 성장하고 기도로 성, 또한 양육하고 기도로 그 삶을 살 수 있도록 그렇게 길러야 되는 거예요. 내가 기도하던 여자다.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래서 사무엘을, 이 자녀가 선물인 이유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자녀라는 뜻이에요. 이십칠 절 하반절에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기도 응답으로 받은 자녀예요. 하나님이 주신 자녀예요. 이전까지는 오랫동안 자녀를 낳지 못해서 서름도 당하고 그때 마음의 상처도 받고 그것 때문에 많은 어려움을 겪었던 한나이지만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다. 여기 허락하셨다라는 말은 응답받았다라는 말이죠. 하나님의 기도로 응답받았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는 거예요. 기도 응답의 선물이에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자녀예요. 그러니 선물이죠. 기도 응답을 받아 하나님이 허락하신 선물이에요. 세 번째는 하나님께 드린 자녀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이십팔 절에 보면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나님께 드린 자녀, 그건 나실인이라는 의미도 있어요. 평생을 하나님께 드린다 그랬어요. 결국 그래서 엘리 제사장 곁에서, 성막 곁에서 일생을 보내게 되어져요.
하나님이 허락하셨으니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라는 고백이에요. 나의 자녀는 하나님께서 주셨지만 내 소유다라고 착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녀는 어떤 존재라고요? 하나님께 드려진 하나님의 것이에요. 많은 경우 왜 우리가 고민하고 왜 여러 가지들을 포기하는지 아십니까? 자식을 내 소유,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라고 착각하기 때문이에요. 인격적인 존재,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는 개념보다 내가 낳았으니 내가 마음대로 해야지. 오히려 그것 때문에 짐이 되어지고 어떤 경우는 그 짐이 우상이 되어져 가지고 오히려 자신도 망칠 뿐만 아니라 자녀들도 망치는 이런 어리석은 모습을 보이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하나님께 경배하는 자녀예요. 이십팔 절 마지막 보면 그가 곧 사무엘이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왜 하나님의 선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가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경배하는 복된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믿음의 가정에 주시는 자녀들은 하나님께 드려져 하나님을 섬기는 경배하는 복된 자녀, 믿음의 자녀이기 때문에 정말 귀한 선물이에요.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성도는 자녀가 하나님의 선물임을 꼭 깨달아야 돼요. 개인의 소유가 아니라고 그랬어요. 더더욱 무거운 짐도 아니에요. 언약의 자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자녀, 하나님께 드려 하나님을 경배할 귀한 복된 자녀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자녀를 우리 품에 안겨주셨어요. 선물로 주셨어요. 기업으로 주셨어요. 그러므로 자녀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자녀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그 부모의 품에 안겨주신 선물이에요. 선물은 감사하며 그 선물을 귀하게 여겨야 돼요. 그 선물을 또한 하나님께 다시 드려 하나님이 책임지시도록 맡기는 믿음의 태도, 신앙적인 삶의 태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녀를 가정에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선물을 받아 잘 양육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자녀는 소유가 아니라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선물이요, 또한 그 귀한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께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통로이기도 해요. 하나님은 자녀를 선물로 주셨고 선물로 주신 자녀를 잘 양육할 책임을 우리에게 부과해 주셨어요. 맡겨주신 거예요.
한나는 소원대로 사무엘의 젖을 뗀 후, 사무엘이 젖을 뗀 후에 하나님께 드려서 엘리 곁에서 하나님을 경배하게 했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요, 다시 하나님께 드려 하나님께 경배하도록 약속한 바를 이루었기 때문이에요. 물론 한나처럼 다 성전에서 교회당에 살게 한다? 아니죠. 오늘 신약적으로 자녀를 낳았으니까 다 목회자가 돼야 된다, 그런 뜻 아니에요. 평생을 하나님을 섬기고 믿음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잘 키워야 될 책임이 모든 믿음의 부모들에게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사무엘은 하나님께 드려지고 기도로 나 기도로 양육받고, 그래서 또 성막 하나님의 집에 머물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이런 하나님을 경배하는 사무엘은 제사장으로서 또 마지막 사사로서 또 나라를 새롭게 시작하는 일에 있어서 선지자로서의 아주 위대한 사역을 잘 감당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복된 삶을 살았습니다. 자녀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의 통로예요. 하나님 그 자녀를 통해 그 가정의 무한한 영육간의 복을 허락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정말 자녀가, 자녀손들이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깨닫는다면 자녀를 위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출산을 위해 기도하시고요, 양육을 위해 기도하시고요, 신앙생활을 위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 자녀는 늘 강조하지만 부모의 무릎에 달려 있어요. 얼마나 기도하느냐에 따라서 그 삶의 방향이 달라지는 거예요. 왜 그래? 왜 그런 게 아니라 부모가 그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므로 자녀를 위해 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한나는 기도하여서 자녀를 얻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 드렸고요, 또 그 사무엘을 위해서 늘 기도에 힘썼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녀 손들을 위해, 자녀들뿐만 아니라 이제 손자들까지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흔히들 그래요. 저도 그런 거지만 자녀들은 엉겁결에 키운 거예요. 젊을 때 막 낳아놓고 정신없이 사회생활하고 뭘 몰라가지고 키워놓고 보니까 아쉬워. 그래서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손자들이 이제 새로운 거야. 손자들 보면 야, 이게 또 새로워가지고 한 다리 건너지만 어쩌면 그렇게 같이 생긴 것이 나와가지고 올망졸망 막 하는데 너무 이쁜 거예요, 이게.
그런데 이뻐만 하지 마시고 어떻게 하라고요? 기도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자녀들이 믿음 안에서 잘 자라도록, 자녀들이 믿음 안에서 짝을 이루어서 가정을 이루도록, 그 자녀들이 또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출산하도록, 그리고 그 손자도 잘 자라도록, 그러니까 계속 기도해야 돼요. 첫 번째, 하나, 자녀를 위해 기도하라면 두 번째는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맡겨야 돼요. 내가 다 주물러 내가 다 하겠다. 그러면은요, 부모 의존적인 자녀만 되어질 뿐 자기, 자기의 몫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극성스럽게 그 부모, 특별히 엄마가 막 극성스럽게 학교 다니면서 치맛바람 휘둘리면서 과외 공부시키고 유명 강사 붙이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고등학교 또 대학 또 유학까지 미국의 유수한 대학을 졸업하고 와가지고 귀국한 다음에 학위까지 받아와가지고 그 다음에 공항에서 만나자마자 엄마한테 뭐라고 그랬어요? 엄마, 다음에는 뭐 해야 돼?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부모로서의 책임을 소홀히 하라는 의미가 아니라 일단은 이 자녀가 하나님의 선물이고 복으로 주셨다면 그 자녀를 또한 하나님께 맡기는, 하나님께 드린다라는 표현은 다 드려서 나는 손 털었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그 일생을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 주도권, 인생의 주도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래야 잘 자랄 수 있어요. 언약의 자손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마땅한 거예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도록, 하나님께서 복 주시도록 맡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참 한나가 지혜롭죠. 소원도 갚으면서 하나님께 단단하게 약속을 받는 거예요. 드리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거 아닐까. 그래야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 드려야 내가 좀 한 발 물러나서 객관적일 수 있어요. 그렇지 않으니까 그냥 어쩌고 저쩌고 막 자녀를 위해 다 쏟아붓고 다 희생하고 다 하다가 조금 자기 마음에 안 들면 이놈의 새끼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어떻게 키우긴 어떻게 키워요. 잘 키웠지 물론. 하지만 나중에 섭섭해지게 돼 있어요. 맡기면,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께서 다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요즘 아들, 딸 잘 키워가지고 결국은 사돈네 자녀 삼게 되죠. 뜨끔한 분들이 있을 거예요. 사돈네 사이로 만들어버리죠. 세 번째, 자녀를 기도로 키우고 하나님께 맡긴 다음에는요, 또한 신앙의 본을 보여야 합니다. 내가 본을 보여야 따라서 오는 거예요.
신앙의 본을 보여야 자녀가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하나님을 따라갈 수 있는 거예요. 콩 심으면 콩 나고 팥 심으면 팥 나는 거예요. 나는 옆으로 걸으면서 너는 똑바로 걸어라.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믿음의 본을 보여야 자녀가 믿음 안에서 잘 자랄 수 있어요. 자녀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한나는 이와 같이 사무엘을 하나님께 선물로 받고 하나님께 다시 드렸을 때에 한나는 하나님의 돌보심으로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되어져요. 더 많은 자녀의 복을 받아 누리는 거죠. 하나 드렸더니 다섯을 주시는 거예요. 그렇다고 드린 사무엘을 완전히 버렸습니까? 아니죠. 아들 사무엘은 하나님 앞에서 자라게 되었어요. 사무엘상 이 장 이십일 절 하반절에 나와 있어요. 하나님을 섬기게 되었고요. 그 자녀가 영적으로 잘 되고 그 역할을 감당하고 백성들에게 사랑받는 게 얼마나 부모로서 보기 좋은 일이에요. 자녀가 잘 되는 것, 자녀가 복을 받는 것은 부모의 복인 거예요. 자녀가 잘 되면 사람들은 다 그 부모를 생각하며 부모가 잘했다고 박수를 보내주잖아요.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게 되었어요. 부모는 자녀들이 세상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칭찬받고 존중하게 받는 것이 얼마나 흐뭇합니까? 우리의 자녀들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시는 자녀들이 선물임을 깨닫고 위하여 늘 기도하고 하나님께 드려 맡겨 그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도록 하고 신앙의 본을 보여 그 자녀가 믿음 안에서 잘 자랄 수 있도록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선물로 그 가정의 복으로 주신 귀한 자녀를 통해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영육간의 그 모든 복을 받아 누리시고 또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복된 성도들 되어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고맙습니다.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의 선물로 주신 자녀 손들을 위하여 우리가 기도하고 또 하나님께 맡기며 또 본을 보임을 통하여 귀한 자녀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인정받으며 칭찬받는 복된 삶이 되어져 우리 자신 또한 놀라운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릴 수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선물인 자녀들을 잘 양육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